성부 SB-17500S 고소작업차 구매문에 010-3946-219. 판매물품 성부 SB-17500S 고소작업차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구미. 판매자 박현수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2022년도 생산 제품입니다. 최신형 모델이라 스크린 터치 방식입니다. 판매 가격 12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3946-219 성부 SB-7500S 고소작업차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